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일용할양식소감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말씀. 요한복음 열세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오 절, 이십일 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마음이 심히 괴로웠습니다. 사랑하는 제자 가룟 유다의 배반을 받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회개를 위해 그를 사랑으로 섬기십니다. 그의 발을 씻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을 팔려고 하는 제자가 있다고 공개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누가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지 말씀하시지는 않았지만 가룟 유다와 예수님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가룟 유다는 어둠의 길을 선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반하는 제자를 끝까지 돕고 섬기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배반의 길을 가는 자를 위해 떡을 찍어 주시며 회개하도록 섬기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배반하는 가룟 유다를 오히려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마음을 배우고 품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인간적인 분노와 정의감을 넘어 주님의 진리와 사랑을 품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